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아, 테니스 지식인에다가, 지식인의 앙투카 코트는 벽돌 빻은 가루로 만든 것이잖아요. 그러면 앙투카 코트도 소금을 뿌리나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예, 이 앙투카는 단순하게 그냥 벽돌 가루가 아니라 초벌구이한 겁니다. 즉 그냥 그 벽돌을 갈은 게 아니라 이 벽돌을 구운 겁니다. 그래서 세라믹 형태의 작은 입자이기 때문에 물이 정말 배수가 잘 되는 겁니다. 그 물과 결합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밟아보면 굉장히 푹신한 느낌이 나고 사실은 좀 이렇게 먼지 같은 게 흙먼지가 많이 이렇게 달라붙는 그런 그 성질도 있는데, 이거를 관리하는데 제가 예전에 국가대표팀이 훈련하는 곳에서 이 소금을 뿌리는 것을 봤고 물도 뿌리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뿌린다고 답변을 달았는데 앙투카를 생산하는 업체분이 밑에 답을 달아가지고 뭐 우리만 생산하는데 소금 안 뿌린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이거를 본 것은 이천십 년도 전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당시 관리하는 사람이 어떤 개념을 가지고 뿌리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뿌리는 것을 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있는 앙투카 코트라는 곳이 백 퍼센트 앙투카만 쓰는 곳은 드뭅니다. 속칭 무늬만 앙투카예요. 아래쪽 바닥은 그냥 일반 클레이 코트, 우리가 말하는 그 비만 오면 떡이 되는 옛날 학교 운동장 같은 그런 코트에 앙투카를 그냥 도포만 해놔가지고 표면만 이렇게 붉은색 벽돌이 있는 것 같은데, 바람 몇 번 불고 태풍 한 번 오고 나면은 그 색깔 다 사라지고 그냥 일반 클레이 코트 색깔 나오는 코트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코트는 제가 볼 때 이 앙투카 때문에 뿌린 게 아니라 그 아래쪽에 흙 부분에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클레이 코트의 클레이 코트 관리하는 개념으로 소금을 뿌려서 관리하는 그런 식으로 뿌렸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되네요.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